사랑하지 않는 죄. 죄라는 단어는 사실 거부감이 드는 단어입니다. 불신자들이 전도자들을 마주하기를 꺼려하면서 저 기독교인들은 자꾸만 죄, 죄 한다는 말을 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저도 언급하고 싶지 않은 단어가 죄입니다. 근데 복음을 설명하는데 언급하지 않을 수는 없거든요. 이 죄라는 단어는 이렇게 입에 담기가 좀 부담스럽지만 죄를 뜻하는 다른 말이 있는데 바로 사랑의 부재입니다. 사랑의 부재. 사랑하지 않는 것이 죄입니다. 반대로 사랑을 하는 만큼 죄가 없어집니다. 그 사랑이 욕정에 의한 사랑일 경우 빼고요. 아름다운 사랑 많이 하셔서 죄와 반대쪽에 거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16절에 보면 성령을 따라 행하라고 하였는데요. 성령은 사랑의 열매를 맺는 쪽이고 그 반대의 악령은 육체의 열매, 즉 죄의 열매를 맺는 쪽에 있기 때문에 성령을 따르면, 즉 아름다운 사랑을 많이 하면 할수록 악령과 멀어지고 죄와 멀어지는 것입니다. 반대로 그 성령의 부재, 그리고 그 열매인 사랑의 부재는 악령과 가까워지고 죄와 가까워지는 것이 되는 것이고요. 그러므로 성령 충만하시고 성령의 열매인 사랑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제가 평소에 많이 인용했던 구절로서 성령의 열매와 대비되는 악령의 열매를 나열한 구절입니다. 오늘 이 악령의 열매를 분류하고 분석하면서 무엇이 죄인지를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한마디로 사랑하지 않는 것이 죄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 죄이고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 죄이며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 죄입니다. 이 시간 이런 말씀을 나눌 때 성령의 열매인 사랑 많이 하시면서 악령의 열매인 죄와 멀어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죄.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 죄입니다. 오늘 본문 19절 말씀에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은 성적인 얘기죠. 하나님께서는 건전한 성문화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아담에게 배필로 하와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세팅해 주신 대로 부부간의 사랑을 통해 번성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창조 섭리를 어기는 경우가 빈번하게 발생하죠.
그래서 성병도 생기고 불륜 때문에 서로 싸우고 죽이고, 힘 있는 사람은 첩을 두면서 1대1로 매칭되어야 할 이 남녀 관계를 독차지하면서 사회의 문제를 야기하고, 이렇게 하나님의 창조 섭리를 위배한 결과 인류 번성도 건강하게 제대로 이루어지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10계명, 7계명을 통해서 우리에게 경고하셨죠. 간음하지 말라. 이 하나님의 창조 섭리를 무시한 것, 이게 바로 죄입니다. 그리고 갈라디아서 5장 20절 상반절에 보면 우상숭배와 주술과, 그리고 맨 끝에는 이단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상숭배, 주술, 이단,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사랑 관계를 맺으시려고 우리를 창조해 주신 것인데, 그렇게 창조된 우리 인간이 하나님 내버려두고 다른 것을 섬기고 다른 것만 사랑한다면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창조 목적에 위배되는 것입니다. 다른 걸 더 사랑하라고 창조하신 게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여러분들을 창조하셨거든요. 이렇게 하나님의 창조 목적을 위배하면서 우상을 숭배하고 세상 것에만 더 집착하고, 그러니까 그 내가 집착한 그 세상으로부터도 제대로 만족을 얻지도 못하고 그 세상 것들 때문에 서로 싸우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복으로부터 점점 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10계명 1계명에서부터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고 하셨고, 2계명에서는 우상을 숭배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다 우리에게 사랑과 복을 주시기 위해서 그런 것인데, 그 하나님의 창조 목적을 무시한 것, 이게 바로 죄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 죄입니다. 하나님의 창조 섭리와 창조 목적을 무시하는 것이 죄입니다. 하나님의 창조 섭리에 순응하여 이 세상 것을 건전하게 누리시고 하나님의 창조 목적에 부응하여 이 세상 것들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하셨지만 하지 말라는 건 단 하나, 그것뿐이었고 다른 아름다운 세상을 마음껏 누리게 해주셨거든요. 근데 꼭 하지 말라는 걸 더 하고 싶어지는 게 그게 인간입니다. 아이한테도 너 이 버튼은 누르지 마 라고 하면 괜히 그 버튼 누르는 신용을 하고 막 그러는데요. 해도 되는 다른 행동들은 언제라도 마음만 먹으면 쉽게 할 수 있는 흔해 빠진 것이 되어버리고 하지 말라는 행동이 더 궁금해집니다. 괜히 하고 싶어지죠. 사람은 하지 말라는 걸 더 하고 싶어하는 존재입니다. 진짜 선악과를 따먹으면 진짜 벌 받는지, 그게 하나님 말씀이 그게 진짜인지 실험해보고 싶어서 아담이 따먹었나 본데 그건 실험이 아니었죠. 돌이킬 수 없는 건 실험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신 거, 그냥 그것은 그냥 한번 해볼 만한 것이 아닙니다. 돌이킬 수 없는 죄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창조 섭리에 순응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세팅해 주신 이 세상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남녀가 1대1로 만나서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게 해주셨고요. 저마다 일을 해서 얻은 소산의 일부를 하나님께 바치고도 충분히 먹고 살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뜻 안에서 적당히 일하면서 먹고 살고 즐길 수 있게 해주셨는데 문제는 욕심입니다. 욕심이 문제예요. 그놈의 욕심이 남녀관계도 불건전하게 만들고, 그놈의 욕심이 물질도 더 많이 갖고 싶게 만들고, 그놈의 욕심이 하나님께 예배하고 봉헌하는 이 시간이 아깝게, 이 물질이 아깝게 만듭니다. 세상에 더 집착하게 만들고 비도덕하게 살아가게 만듭니다. 그놈의 욕심을 이겨내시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아갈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에서는 누구나 그 욕심 때문에 망가질 수 있습니다. 누구나 망가질 수 있어요. 그토록 하나님과 가까웠던 다윗도 욕심 때문에 무너졌습니다. 굳이 그렇게까지 안 해도 다윗에게는 아내도 많고 후궁도 있었으면서도 거기에 그 불쌍한 우리아의 아내까지 차지하려는 그 욕심 때문에, 그 끝없는 욕심 때문에 간음죄와 살인죄를 저지르고 하나님께 혼났죠. 욕심 때문에 하나님의 섭리대로 살아가지 못하고 벌받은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과 가까웠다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바알을 섬기는 이유는 바알이 풍요의 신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굶기신 것도 아닌데 하나님께서 주신 풍요 가지고서는 안 되었나 봐요. 더 많이 먹고 싶고 더 쌓아두면서 먹고 싶고 그렇게 풍요의 신이라고들 여기는 바알을 섬기는 우상숭배에 빠지게 됩니다. 게다가 그 우상을 숭배하는 방법 또한 음란한 방법으로 우상을 숭배하게 되는데 그 음란함을 거기서 또 즐기고 싶은 욕심 때문에 더더욱 바알을 섬기게 되는데 이게 다 욕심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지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것에만 집착하다 보면 하나님을 사랑하기가 어려워집니다. 만족감을 모르고 세상 것만 더 많이 얻으려고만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도덕적인 질서와도 점점 멀어지게 되고요. 세상 우상을 섬기면서 하나님과도 멀어지게 됩니다. 그게 바로 죄입니다. 그게 죄예요. 하나님과 멀어지는 게 그게 죄입니다. 성령의 9가지 열매 중에 희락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주님 안에서 충분히 우리는 기쁨을 누릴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세상 것에만 집착하면서 내가 가진 것에 대한 불만족으로만 가득 차서 욕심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지지 마시고 하나님께 충성하는 중에 주님 안에 희락을 누리시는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 죄입니다. 다음으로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죄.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것도 죄입니다. 오늘 본문 갈라디아서 5장 20절 하반절에 보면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원수 맺는 것, 분쟁, 시기, 분냄, 당짓는 것, 분열하는 것, 그리고 그 뒤에 이단까지 다, 이단도 이웃을 기만하는 행동이고요. 다 이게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행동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끼리 사랑 잘 하라고, 인간끼리 사랑 잘 하라고 아담에게 배필을 주셨고, 사랑 잘 하라고 자녀를 주셨고, 번성하게 하시고 사회를 이루게 하셨습니다. 사랑 잘 하라고요. 아까 세상 것에만 집착하느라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는 모습을 지적했는데요. 그러면 우리끼리라도 사랑을 잘 하든가요. 하나님 제껴놓았으면 자기들끼리라도 잘 살든가 해야 하는데 우리 인간은 자기들끼리도 사랑하지 못합니다. 툭하면 원수 맺고요, 싸우고 시기 질투하느라 감정을 소모하고 비속어로 우리가 서로 죽여버린다는 말도 서슴지 않을 정도로 우리는 서로 미워하고 갈라지는 게 인간들 사이의 관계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실제로 죽이기도 하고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10계명, 6계명으로 살인하지 말라고 하셨을 정도로 우리 형제자매들끼리도 잘 지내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십니다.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것은 우리의 영적 부모 하나님의 의도와 멀어지는 것인데 이게 바로 하나님 앞에 죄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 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 이웃끼리 서로 사랑하면서 그것을 의도하신 하나님 흡족해 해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라는 의도로 우리에게 배필과 자녀를 주시고 사회를 이루게 해주신 하나님의 의도를 흡족해 해드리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의 가족에 우리끼리 사랑 잘 하라는 취지로 가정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취지가 무색하게 바로 형제끼리 살인이 일어납니다. 가인이 아벨을 살해했을 때 바로 하나님께서 등장하십니다. 가정을 이루게 하신 하나님의 취지가 어긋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가인에게 나타나셔서 이웃을 사랑하지 않은 죄를 정죄하시고 저주하시는데요. 이 살인의 순간을 그 누구보다 슬퍼하신 분은 바로 우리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바로 나타나셔서 정죄하셨죠. 이럴 거면 그냥 아담 혼자 살게 내비두셨겠죠. 사랑하라고 가족을 주시고 사랑하라고 이웃을 주신 하나님의 의도를 우리는 늘 생각하면서 내게 주신 가족과 내게 주신 이웃을 진심으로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그 하나님의 마음을 담아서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길에서 강도를 만나 폭행을 당하고 거의 죽을 지경으로 버려졌는데요. 마침 한 제사장이 지나가면서 그 불쌍한 사람을 보더니, 아, 참 불쌍한 사람이다. 근데 나는 빨리 제사를 드리러 가야지 하고 휙 하고 지나갑니다. 조금 있다 한 레위인이 지나가면서 그 불쌍한 사람을 보더니, 아, 누가 저 사람 좀 도와줬으면 좋겠네. 근데 나는 빨리 제사를 준비하러 가야 하는데 하면서 역시 휙 하고 지나가 버립니다. 그런데 선한 사마리아인이 그걸 보더니 상처를 싸매주고 근처에 있는 주막에 데리고 가서 그 주막 주인에게 그 사람 좀 돌보아 달라고 부탁하고 곧 돈을 들고 다시 돌아오겠다고 합니다. 이 선한 사마리아인도 앞서 지나간 제사장이나 레위인 못지않게 바쁜 사람이었어요. 어딘가를 향해서 바쁘게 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바쁜 일이 있으니까 주막 주인에게 부탁을 하고 자기 볼일 다 보고 돌아오겠다고 했죠.
하지만 그래도 그렇게 바빠도 그 전에 할 수 있는 응급처치를 해주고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이웃을 사랑해 줬습니다. 심지어 유대인도 아닌 그 동네에서 이방인 취급받던 사마리아인이었는데도 그렇게 했다는 사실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왜 하셨냐면 어떤 율법 교사가 예수님께 질문을 했거든요. 예수님, 제가 뭘 해야 영생을 얻습니까? 그거에 대한 대답이 바로 너도 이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하라는 거였습니다. 뒤집어 얘기하면 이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하지 않으면 영생을 못 얻는다는 얘기죠. 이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이웃을 사랑하지 않으면 영생을 못 얻는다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이웃 사랑하지 않는 것이 죄이니까요. 바라기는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나와 상관이 없는 이웃까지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도 선한 사마리아인의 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나라마다 사회마다 적용의 차이가 있지만 기본적으로 위험에 처한 다른 사람을 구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고의로 구조하지 않은 자에 대하여 그 책임을 묻고 처벌하는 조항이에요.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이렇게 사회적으로도 온당한 것입니다. 성도로서는 물론이요, 사회의 일원으로서라도 마땅히 이웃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나 혼자만 잘 살면 되는 게 아닙니다. 나 혼자 하나님께 예배 잘 드리면 되는 게 아니에요. 성령의 9가지 열매 중에 화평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에서 팔복을 이야기하실 때에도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아들, 딸이 맞으니까 마땅히 화평케 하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의 나라 천국 백성답게 적극적으로 형제 사랑, 자매 사랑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화평을 이루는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 죄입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 죄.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 것도 죄입니다. 오늘 본문 갈라디아서 5장 21절 상반절에 보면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 다 악령의 열매라고 증거합니다. 여기 말하는 투기는 부동산 투기가 아닙니다. 무슨 부동산 투기를 잘못해서 결국 망하게 되고 마음만 나빠지고 이런 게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투기는 질투입니다. 질투.
아까 이웃을 사랑하지 않은 행동들 중에 있는 시기라는 것도 질투인데요. 여기 나온 투기는 그 질투의 마음이 너무 강해서 자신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그런 심령 상태를 투기라고 합니다. 자기 마음만 해치는 행동이에요. 그리고 술 취함과 방탕함도 세상적으로 보면 무슨 즐기는 것 같이 보이지만 결국은 그 술 취함이 자기 건강을 해치고요. 실수하게 만들어서 관계도 해치고 잘못하면 사고로 목숨도 잃게 만드는 게 술 취함이고 또 마찬가지로 방탕함도 그렇게 만드는 것인데 이게 결국 다 자기 자신을 해치는 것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 각자에게 소중한 몸을 주셨거든요. 비록 이 땅은 멸망할 예정이지만 여러분들은 천국에서도 새 육신을 입게 되는데 이 땅에서부터 천국 예행 연습을 하라고 하나님께서 몸을 주셨습니다. 이 땅에서부터 하나님께 감사 찬양하는 연습을 하고 사랑을 나누는 훈련을 하라고 우리에게 이 육신을 주신 것이거든요. 고린도전서 6장 19절에는 몸은 하나님께서 주신 성령의 전이라고 증거합니다. 몸은 내 것이면서 내 것이 아니에요. 함부로 대하면 하나님께서 섭섭해 하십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해야 합니다. 이렇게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 죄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성령의 전인 우리 몸을 잘 가꾸시기 바랍니다. 그러다가 저 하늘나라에서 온전한 육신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노아가 하루는 술에 취해서 옷도 벗은 채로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술 취해서 실수한 거죠. 그걸 본 작은 아들 함이 아버지 험담을 했는데 그게 결국 노아의 귀에 들어가서 함은 저주를 받게 되었는데요. 함은 자기 아들이잖아요. 노아 자신이 실수해놓고, 물론 함도 잘못했지만 노아 자기가 자신이 실수해놓고 자기 아들을 저주해버리는 기가 막힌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아무리 못난 아들이라도 자기 아들이잖아요. 자기 아들을 저주한 건 자기 저주나 마찬가지죠. 자기가 자기에게 벌을 준 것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노아는 자기 육신을 사랑하지 않고 술 취해서 실수했고요. 자기 자손을 사랑하지 않고 저주해버렸습니다. 이렇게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 행위는 그 행위 그 자체로 자기 자신에게 벌을 주는 행위예요.
그리고 나만 손해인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도 좋아하지 않으십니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고 하셨는데요. 이 말씀에 전제가 있는데 바로 네 자신도 충분히 사랑하라는 전제가 있습니다. 그래야 이웃도 자신처럼 충분히 사랑해 줄 수 있으니까요. 무슨 말입니까? 자신을 사랑하는 만큼 남도 사랑해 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신의 마음을 헤아리고 알아줘야 남도 같은 마음을 품고 있다고 느끼고 그걸 알아주고 다른 사람도 잘해줄 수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생명이 소중하고 내가 아프면 안 돼야겠다는 생각이 있어야 남의 생명도 존중하고 남도 아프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반대의 경우로 생명의 소중한 줄을 모르고 대량 학살을 자행하는 사람이 자기 목숨도 쉽게 끊어버리는 경우가 많죠. 히틀러가 그랬고요. 많은 자폭 테러범들이 그랬고 많은 살인범들이 그랬습니다. 자기 자신의 생명도 소중히 여기지 않습니다. 자기 자신의 목숨마저 하찮게 여기기 때문에 남들도 막 죽이는 그런 모습입니다. 일단 자기 자신을 사랑하시고 그 동일한 마음으로 이웃도 사랑하고 주님도 사랑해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9가지 열매 중에 오래 참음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인내라고도 하는데요. 참지 못해서 술 취하고, 참지 못해서 방탕하고, 참지 못해서 건강에 해로운 것만 잔뜩 먹고, 운동하다 참지 못해서 포기하고, 참지 못해서 자살하고, 이렇게 오래 참지 못해서 자기 자신에게 해가 되는 일이 너무나도 많은데요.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래 참음도 성령님의 열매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 오래 참음이라는 성령의 열매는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화내지 않고 참는 것을 뜻하지만, 1차적으로는 우리 관계 가운데 참는 것을 뜻하는 것이지만 자기 육신과의 관계에도 적용할 수 있는 열매입니다. 자기 자신에게 화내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기 자신도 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생명입니다. 내 자신도 성령의 전이라는 생각을 잊지 마시고 하나님의 형상인 자기 자신을 더 사랑하시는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사랑하지 않는 죄, 사랑하지 않는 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눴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 죄입니다. 하나님께 충성하는 중에 주님 안에 희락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 죄입니다. 적극적으로 형제 자매를 사랑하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화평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 죄입니다. 내 자신은 성령의 전이라는 생각으로 늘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형상인 자기 자신을 더 사랑하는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